그거 없네요. 예지력. 앞, 앞 상황을 알면은 좋지 않을까요? 너무 속보이는데?
어, 그거 순간이동. 힘 안 들이고 그냥 내가 원하는 위치로 탁탁 갈 수 있잖아.
난 투, 투명인간. 뭔가 좀 약간 좀 짜릿할 것 같은데?
I want to be like Spider-Man or Batman because they are too smart. I'm smart, but they are too smart.
タイムトラベル。昔に戻りたいからです。Uh, very youngest. So enjoy life every every day.
안 아픈 거. 저 안 아픈 거. 건강한 거. 아우, 죽을, 죽을 때까지.
사람을 내가 조종할 수 있어. 아니, 내가 모든 사람 다 조절할 수 있는, 조종할 수 있는. 아, 재밌게 살라고. 재밌게 살아야지.
모든 공이든 다 막을 수 있는 그런 능력?
아, 뭐 이청용? <laughs> 이청용으로 변신. 어, 맞잖아요. 나는 상대 마음 읽는 거. 그럼 다 막을 거 아니야.
공간이동 좋다. 공간이동. 좋잖아? 골 넣을 위치가 있고. 투명인간? 재밌게 살고 싶어. <laughs>
그냥 신이 되고 싶은데.
그냥 다 가진다는 모든 걸 다?
어, 다 가졌으면 좋겠어. 어, 그런 선수 있었어?
없어.
내가 갖고 싶은 あーどこでも行ける、どこでもこうテレポートできる超能力が欲しいです。理由はウルサンにすぐ来れるじゃないですか。 <laughs>